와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. 이제 내일 모레가 크리스마스죠? 그렇죠? 여러분들은 선물 많이 준비하셨어요? 저도 요번 크리스마스에는 굉장히 크고 굉장히 좋은 선물을 받았습니다. 미국에서 온 제 친구가 선물을 줬는데 제가 로보트를 선물을 받았어요. 바로 이 로보트거든요. 근데 로보캅하고 똑같이 생겼죠? 이게 미국의 그 영화 로보캅에 나오는 그 로보트예요. 그 로보트 영화에 나오는 그 로보캅이에요. 맞아요. 맞아! 네? 이 로보캅이 디지털 프로그램 뭐 어쩌고 저쩌고 형식으로 돼갖고 제가 말을 하고 명령을 하면 그대로 움직입니다. 한번 움직여 볼까요? 왼손! 오른손! 우와, 진짜 움직여. 네? 이번에 말 한번 시켜볼게요. 너 누구야?
로보캅.
로보캅?
로보캅.
난 현진영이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러면 한국말로 내 이름 알아?
네.
뭐야?
현진영.
와, 여러분 박수. 와, 한국말 할 줄 알아요. 그러면 네? 아, 사랑한다고요? 저도요. 예? 춤 한번 춰보게 하라고요? 그러면 엉거주 춤? 알았어요. 엉거주 춤 출 줄 알아요?
네.
한번 해봐요. 그게 뭐야? <laughs> 와, 잘 춘다. 그럼 우리 같이 할래요? 같이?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